오늘은 무더위 탈출을 위한 쿠잉전자 18평방미터 3in1 앱연동 스마트 이동식 에어컨 ACP-S9000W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제품 소개. 이 제품은 18제곱미터, 약 5.5평 면적을 커버하는 이동식 에어컨입니다. 냉방, 제습, 송풍 세 가지 기능의 와이파이 앱 연동까지 가능한 스마트한 기기죠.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어렵거나 공간 이동이 필요한 분들께 특히 유용합니다. 2. 주요 특징. 가장 큰 특징은 탁월한 휴대성입니다. 바퀴 덕분에 거실, 침실, 서재 등 어느 공간이든 쉽게 이동 가능하며 냉방 외 제습, 송풍 기능도 완벽합니다. 스마트 앱 연동으로 외부에서 미리 에어컨을 켜 공간을 시원하게 만들 수 있고 자가증발 시스템으로 물통 비울 번거로움도 없습니다. 3. 장단점 분석. 장점은 뛰어난 이동성, 3in1 기능, 그리고 앱 연동의 편리함입니다. 복잡한 설치 없이 창문 키트만으로 사용 가능해 원룸이나 전셋집 등 특정 공간 냉방에 적합하죠. 단점으로는 에어컨 내부 압축기로 인한 소음이 발생할 수 있으며 뜨거운 공기 배출을 위한 배기 호스를 창문 밖으로 연결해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4. 사용 사례. 설치가 어려운 방, 베란다 확장 공간, 혹은 캠핑 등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한 대로 여러 공간을 커버하고 싶을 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면서 팔지 못한 제품들의 재고 수요가 상당 부분 발생한 게 실적을 끌어내린 주요 요인이 됐습니다.
5. 평균 가격. 쿠잉전자 이동식 에어컨 ACP-S9000W의 평균 가격은 약 34만 9천원 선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반도체 부품 쪽에서도 스마트폰 및 모바일 영업 3조 원의 영업이익을 내면서 이번에도 버팀목을 마련했습니다. 다만 삼성이 HBM4 개발을 완료하고 세트를 내년 주요 고객사에 출하했다고 밝히면서 하반기 실적 회복세를 기대하는 전망이 나옵니다.
프로모션 시 29만 원대부터 44만 원대까지 다양하니 구매 전 온라인 비교를 추천합니다.
특히 앞서 테슬라와 23조 원 규모의 대형 수주 계약을 체결한 점도 반등 기회로 작용할 것으로 평가합니다.
6. 구매 추천 여부.
수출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간편하게 시원함을 즐기거나 다용도 기능, 스마트 제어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은 분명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소음과 호스 연결은 감안해야 하지만 장점이 단점을 충분히 상쇄한다고 봅니다. 마무리 효과음, 시원한 에어컨 바람소리 또는 쾌적함을 나타내는 효과음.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현명한 구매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유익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